한화오션 2023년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까지 매출액을 예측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매출은 35.3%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영업손실은 54.1%가 개선이 됐습니다. 또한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0.8 회전으로 삼성중공업보다는 약간 높게 나오게 되었네요. 그리고 분석 결과 재고자산 회계, 분식회계 개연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백데이터들이. 그래서 개연성 할 때는 가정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필요하시면 1.25배속이나 1.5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원가회계손익으로서 매출이 3조 2,500억 원대로서 전년 상반기보다 35.3% 증가했고요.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인데 포괄 개념입니다. 12.4%가 증가했어요. 매출액보다 더 많습니다. 이거 좀 곤란한 얘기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판매관리비가 17.8% 증가해서 영업손실 2,369억 원이 됐는데 전년도에 비해서 58.9%가 개선이 됐습니다. 영업손실이 감소가 됐습니다. 원가 생산성 좀 개선이 된 거로 그렇게 나오고요. Throughput상으로 봤을 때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1조 9,800억 원대로서 1%밖에 증가를 안 했습니다. 근데 매출 증가율은 35.3%죠. 그래서 그 차이가 34.3%나 더 적습니다. 그래서 원재료 가격이 대폭 하락했다고 1차 추론을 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스루풋율은 20.7%나 크게 상승했어요. 한화로 그 인수되자마자 뭐 이 성과가 좋게 나오게 이상하게 보이는데 운영비용은 23.3%가 크게 증가했고요. 생산성은 0.32에서 0.75니까 엄청 뭐 많이 그 상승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적자이긴 합니다. 4,315억 원의 적자인데 54.1%가 개선됐습니다만 원가회계 영업손실보다 1,947억 원이 더 영업손실이 더 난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재공품이 4,541억 원이나 크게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계약자산은 크게 증가하지 않았어요. 208억 원밖에. 그러면은 재고의 증가는 주로 현재 제공 중인 게 엄청 많이 늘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뭐 영업손실이 좀 줄은 거로 원가회계는 결산이 됐겠죠. 그리고 수주잔고도 한 27조 원으로서 삼성중공업하고 유사한 수준의 수주잔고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삼성중공업하고는 틀리게 약간의 그 회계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수주총액 자체가 전기 잔고에서 올해 수주액, 이거 그것까지 표현해 주면 어디 좋겠는데, 이렇게 전통적인 방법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기납품액이라는 게 3조 4천억인데 손익계산서에서는 3조 2천억 원으로서 좀 적죠. 그 차익이 1495억인데 회사의 설명인상으로는 위험회피 처리 확정계약 자산 또는 부채를 뺀 금액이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험회피 확정계약 부채 모양이죠. 그러니까 빼는 모양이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위험회피 목적으로 또 뭘 확정계약이라는 뭐 그런 그 계정을 또 운영하는 게 있는 모양이에요. 좌우간 좀 수주산업이 이익을 나게끔 결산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그 회계 기준들이 일반 사람들을 복잡해 가지고 마치 전문 영역, 물론 전문 영역이긴 하죠. 전문 영역화 해가지고 남들이 비판을 못하게끔 그런 식으로 자기네들만의 밥그릇 영역을 자꾸 그 탑을 높게 쌓아가는 그런 기분이 들지 않을 수가 없어요. 회계란 게 뭔 놈에 그렇게 복잡해 가지고 뭐 전문적이 돼 가지고 일반 사람이 이해를 못한다면은 그건 누가 장사를 해먹겠느냐 이런 얘기죠. 회계라는 게 더하기 빼기만 하면은 나오는 정도가 돼야 미래 세계는 AI가 아마 그렇게 요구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비용의 성격적 분류에서 A 재고자산의 변동액이 마이너스면은 요게 이제 재고가 증가했다는 얘기고요. 원재료 매입액이라고 표현되어 있으면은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기준이 한화 아니 오션도 역시 전체 재고자산을 기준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럼 미착품까지 아직 들어오지도 않은 놈을 갖다가 다 그 원가에 집어넣는다는, 제 생각에는 이런 거를 다 그 무식의 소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뭔가 합리성이 떨어집니다.
그렇게 되고요. MC 매출원가 재료비는 11.7% 증가했고 운영비용은 23.3% 크게 증가했습니다. 남들은 뭐 한 자릿수밖에 안 되는데 한화오션이 인수하면서 뭐가 방만 경영이 됐는지 흥청망청 쓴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이 운영비용 1조 7천억 원에서 판매관리비 1399억 원을 빼면은 1조 5천억 원대가 가공비가 되겠는데 이게 가공비율이 9.4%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재료비율은 9.4% 내려갔어요. 그래서 2차적으로도 원재료 가격이 대폭 하락했다. 이렇게 이제 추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3단계로서 PQ 총 제조비용의 갭이 있습니다. 이것은 PQ 생산재료비의 차이액과 동일한 금액이고 또한 그 가공비 재고자산의 변동범위 기준하고의 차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BWCI 증감액을 가감해 주면은 제로가 나와야 되는데 거꾸로 증가를 해버렸어요. 근데 그 금액이 계약자산을 여기서 빼주면은 차이가 1150억하고 1871억 원이 납니다. 이렇게 큰 규모의 오차를 난다면은 뭔가 특별 원인이 있을 텐데 이것이 무엇인지는 알 방법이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무슨 계정대체가 있든가 뭐 이런 게 어떻게 노출이 돼야 될 텐데 도저히 이 간략하게 상반기 거를 공시를 해가지고 찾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현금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에도 갭이 있습니다. 작년에는 뭐 무려 4천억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 올해 거를 현금식으로 읽어보면은 현금이 5,966억 원이 나갔으면은 재고가 5,966억 원이 증가해야 되는데 5,769억 원뿐이 증가를 안 했다 이 말이죠. 그럼 197억 원의 현금을 어디다가 엿바꿔 먹었냐, in my pocket 했냐, 횡령했냐, 이런 식으로 물으면 그거이 아니고 어디다가 횡령을 이런 말을 쓰시오. 그게 아니고 재고자산 평가손실이 되겠시다. 그게 287억 원이요. 그러면 제로로 떨어져야 되는데 왜 또 90억 원이 차이가 나고 전년도에는 3,958억 원이나 차이가 나냐? 이건 니들이 어떻게 해명할래? 이런 얘기를 좀 누군가는 따져 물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현금이 안 맞으면 딴 것도 다 믿으면 안 됩니다. 현금, 이거 재고자산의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 안 맞으면은 딴 거는 오죽하겠냐. 제 얘기는 그런 얘기죠.
주유소 습격 사건 유호성이가 한번 다시 와가지고 나는 한 놈만 팬다 하는 얘기가 나와야 될 정도예요. 대우조선 해양은 여기까지 2단계까지 보더라도 뭔가 특별 원인이 있을 텐데 그거를 도저히 추적할 근거는 제 수사력으로는 만약 경찰로 비유를 하고 형사로 비유를 한다 그러면은 그런 수사력이 제가 없는 게 깝깝할 지경입니다. 그리고 또한 계약자산의 증감액도 갭이 또 있어요. 현대중공업 일치합니다. 일치하는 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이가 있는 데는 뭔가 문제가 있다. 그래서 2단계, 3단계, 그 다음에 계약자산까지 다 틀립니다. 이걸 보기 때문에 제가 제목에다가 분식회계 개연성이라는 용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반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화오션에서 분식회계 했다는 거에 대해서 운영비용으로서 그 인건비가 4,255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6.6% 금액이 증가했고요. 직원 수는 113명이 증가됐습니다. 그리고 평균 임금은 9,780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 5.2% 인상이 될 것 같습니다. 연말까지. 평균 매출액도 좀 늘어났고요. 외주 가공비가 근데 무려 66.9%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매출 증가율이 그렇게 많이 안 늘어났는데 또 외주 가공비만 왜 이렇게 많이 올려줬는지, 그동안에 너무 박하게 외주 단가를 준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2022년도까지 박두선 씨라는 분이 1960년생이 보통 이제 60년생이 이제 대거 은퇴하는 시기가 된 모양이죠. 그러니까 이제 61년 생 권형웅 씨라는 분이 대표이사로 취임을 했습니다. 한화 출신들이 이제 거의 다른 임원들도 싹 갈아쳤어요. 그래서 자관 이 주인을 잃으면은 그 밑에 있던 충목들도 같이 대거 물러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점령군들이 지휘체제 속에서 지금 돌아가는데 상반기까지 제대로 뭔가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반기에 이런 투명성을 한화가 어떻게 올릴 수 있겠느냐 하는 점을 좀 개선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재고 회전율이 거의 변동이 없어요. 그리고 스루풋율은 20.66%나 크게 상승했습니다. 요렇게 한쪽만 증가하든 아니면 하락하든 이것도 분식회계 개념으로 정의를 합니다. 왜냐? 좀 분석은 비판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입니다.
비판적으로 봤다가 그 투명성이 입증이 될 때 더 그 투명성이 더 일본말로 희깔이 난다고 그러죠. 반짝반짝 빛날 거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포괄 WCI 회전율이 무변동이고 스루풋율 상승 역방향이라고 기준을 잡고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면은 <clears throat> 한화오션이 이것을 반증하려면 원재료 매입 가격 무변동과 수주 판매 가격 상승으로 입증해야 됩니다. 과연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은 인수 전에 80.3%였는데 그나마 자본 투자를 해가지고 레버리지율이 50.7%로 감소했습니다만은 경영권 방어선이 50%까지죠. 이걸 조금 더 초과했는데 좀 더 그 레버리지를 내려야 될 것입니다. 그 채권은행한테 계속 압력을 받을 거예요. 그리고 투하자본 이익률은 마이너스 9.6%로 그래도 19.1%나 크게 개선이 됐습니다. 그럼 원재료 가격은 무변동이었다 이렇게 가정을 했는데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을 거쳐왔습니다면 당연히 내려갔죠. 5.9% 단순 평균으로 내려갔고 그 다음에 선박은 가격이 올라갔어요. 가격은 입증이 되지만은 원재료는 입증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전체 차지한다고 상징한다고 봤을 때 가격 원재료 가격이 내려감으로 인해서 가격 하락 압박률은 3.5%. 그런데 가공 비율이 꽤 올랐죠. 한화오션이. 그래서 종합적으로 그 임금이 아니고 가격 인하율은 거꾸로 0.3% 인상을 시켜야 된다. 이런 근거가 되겠는데 실질적으로는 5.3%가 상승을 했죠. 그러니까 판매 가격은 또 수요가 또 많아져서 그런지 조선 3사 판매 가격은 다 올라간 거로. 근데 그것은 어떤 그 국제적인 표준 가격이 올라간 거지 실제 계약 거래 금액은 어떤지는 우리로서는 조선 3사 다 100% 알 수가 없습니다. 투명성의 한계가 있는 거죠. 그리고 반증 입증은 원재료 가격은 검증 실패다. 때문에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은 반증이 되기 전까지는 제 견해는 유효한 것입니다. 연말 매출액을 적자니까 손익분기점 매출액을 7조 9천억 원으로 잡으면은 그 경우 재고가 12% 증가한다고 했을 때 한 2천억 원 정도 그 이익이 증가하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이익의 증가는, 아니 재고의 증가는 이익의 증가. 그런데 판매 금액을 그대로 두고서 재고만 12% 줄인다면은 영업적자 2296억 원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재고 자산을 줄이지도 못할. 그러니까 원가 회계에 매여 있으면은 이 사고방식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GDP를 올린다 그럴 때도 재고 투자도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재고 투자도 뭐 inventory가 investment라도 같이 보면 되는데, 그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재고 회전율로 보여줘야 됩니다. Throughput 회계 쪽으로는 7조 5천억 정도밖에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4,769억 원 적자인데, 이걸 흑자로 만드는 방법은 포괄 재고 회전율을 2회전까지 올릴 수 있다면은, 그러니까 지금 그 공정 중인 그 이 재공품들을 또 미청구 공사 이런 거를 빨리빨리 완공 처리해 가지고 매출을 추가적으로 인식을 9조 6천억까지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한 3,568억 원까지 영업이익을 낼 수 있다. 이거를 단가 계약이라 보더라도 낮은 가격으로도 충분히 이익은 낼 수 있다. 그거의 관건은 뭐냐? 역시 오늘도 내일도 미래에도 재고 회전율이 그 답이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4분면 매트릭스에서 재고 증가 시에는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이익이 감소하고요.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낮게 나오는 것이 통례입니다. 그래서 그 Throughput 회계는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완화의 기능이 있다 라고 저는 이렇게 주장을 할 수 있겠어요. 주가는 이 조선업이 뭐 좋다는 소문이 있어서 그런 건지 어떤지 모르지만은 한 1월 달부터 꾸준히 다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지분율은 2.98% 밖에 안 돼 있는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24.8% 지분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보면은 이 여기에서 외국인 지분율이 높은 것으로 나옵니다. 나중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또 카이 항공 우주, 제가 관심 있는 기업체들이기 때문에 거기도 또 분석을 하게 되면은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오션 대우조선 해양의 새 주인을 만나가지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국 방위산업의 메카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나라 저성장 구조에서 여러 가지 다른 것도 많이 발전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방위산업도 어떻게 보면은 종합산업이라고 보기 때문에 우리나라 방위산업이 더 발전하기를 기대하면서 여기는 그 선박이니까 우리 그 해군력 증강을 위해서 잠수함까지 포함해서 나중에 핵 잠수함까지 만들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